자, 이제 33번 세 번째 빈칸 문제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무려 오답률 2위, 오답률 77.5%에 이르는 아주 어려운 문제였다. 얘는 뭐 당연히 인정할 수 있습니다. 소재도 어렵고요. 그 다음에 얘가 설명하고자 하는 말도 되게 추상적인데 역시나 그거랑 별개로 정답은 충분히 고를 수 있었다. 얘가 일관되게 반복하는 말이 있었다를 찾아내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은 빈칸 문제이니만큼 빈칸 문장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가장 생산적인 방법이란 건 제일 좋은 방법이란 뜻이죠. 독서에 대해서, 글 읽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글 읽기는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제일 좋다는 거야. 은 뭐냐면 뭐로서이다. 즉 뭐야? 어떤 글 읽기를 이거로서. 그러니까 글 읽기가, 글이 왜 저러냐? 미안해. 글 읽기가 천천히 해야지. 글 읽기를 이거로서 생각했을 때 제일 좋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글 읽기란 모양 이걸 찾아내면 돼. 글 읽기란 했을 때 사람마다 여러 가지 정의가 존재할 수 있지만 이 글 속에서 이 필자가 주장하는 가장 좋은 글 읽기는 이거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생산적이야 를 찾는 거야. 글 읽기란, 오케이? 글 읽기란 이렇다고 정의해야 돼. 를 찾자고. 글 읽기란 이것이다. 됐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목표 설정 없이 글을 읽잖아. 그러면 글 안에 정보의 양도 너무 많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정답을 고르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자, 일단 첫 줄부터 읽어볼 텐데 첫 줄에 이 미묘한 뉘앙스를 읽어냈다면 좀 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단 하나의 논리적으로 일관된 어떤 독서로서 알려진 그런 개념이 존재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대. 이것만 읽어냈으면 되는 거야. 독서는 뭐야? 단 하나의 독서. 그리고 일관되게. 독서를 A라고 주장, 딱 내가 정했을 때 일관되게 성립한다고. 이런 독서가 존재해 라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야? 깔끔하게 그냥 neatly야. 깔끔하게 그냥 다른 애들랑은 set apart. 뭔가 이렇게 분리돼서 정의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다 보라색. 얘를 만약에 싱글을 보라색으로 정의한다면 지금 다 보라색 계열의 단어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독서는 남들과 다른 완벽하게 정리되고 쟤네들이랑 섞일 수 없는 독서가 따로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글을 좀 이렇게 긴 글 속에서도 짧은 핵심 포인트를 읽어낼 수 있어야 돼. 단 하나의 일관된 남들이랑은 분별된 그런 독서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됐어? 그럼 둘 중 하나죠. 몇몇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해. 몇몇이 이러는데 걔네 틀렸어. 거나 몇몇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하던데 오, 이거 겁내 맞아. 둘 중 하나죠. 다음 문장. 얘가 물어보죠. 내가 그랬잖아. 뭐 앞에 강의부터 천천히 듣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물음표 나오면 잘 읽어야 된다. 독서라는 게 그렇게 정말로 간단할까? 라는 건 둘 중 하나야. 그렇게 간단할까라는 건 결국 뭐야? 독서는 결국 싱글하다, 단 하나다라고 말하는 걸 얘가 심플하다고 본 거고요. 그럼 이제 심플하다에 얘가 동의할지 안 할지만 찾으면 되는 거야.
독서의 목적은 딱 하나야. 독서는 단 하나로 정의돼 라는 말에 대해서 동의할지 맞지만 찾으면 돼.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말도 이젠 정해졌죠. 방향이 잡아진 거야. 글 읽기란, reading이란 그냥 싱글한 어떤 단하의 목적, 아주 일관된 목적, 일관된 정의가 가능하다. 이거나 아니면 뭐야? 반대말. 독서는 무한대야. 그래서 정의가 불가능해. 이거나. 되십니까? 그러니까 즉 이 위에 있는 이 some people의 의견에 이 필자가 동조하는지 아닌지만 찾으면 되니까 포커스가 좁아지면서 글을 읽을 만해지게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막 owing to 뭐뭐 때문에 가족 유사성 그런 거 알아? 나도 솔직히 말해서 영어 지문 읽다 알았어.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의 가족 유사성이란 게 있는데 아무튼 그 가족 유사성 하면서 뭐가 없대요? 자, 이런 거. 단 하나의 정의할 만한 특성을 공통적으로 찾아내는 거야. 됐어? 공통점에 공통적인 단 하나의 특성을 찾아내는 거야. 그러니까 독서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독서, 독서, 세상에 있는 독서를 다 찾아. 아, 독서를 다 찾아. 그랬을 때 가운데 겹치는 단 하나의 공통점 이런 거. 됐어? 요것을 정의하는 것, 이것을 찾아내는 것이 없다고. 사실은 이 빈칸 문장에 힌트가 있었어. 지금 여기가 보라색인 걸 눈치채야 돼. 단 하나의 독서를 정의할 수 있는 성질을 공통적으로 갖는 거가 없다고. 됐어? 그럼 무슨 말이야? 이미 이 문장에서 뭘 인정한 거야? 보라색 안 된다고 말해준 거야. 근데 여러분이 놓쳤을 뿐인 거죠. 되십니까? 근데 솔직히 어려웠으니까 여기서 막 박살 났겠죠. 가족 닮았어. 비트겐슈타인 누구세요? 그래, 뭔 소리를 하세요? 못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여기도 근거였으나 지금 이제 해설이니까 알아들으면 좋지만 좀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해설적인 측면을 설명하자면 이것 때문에 이미 빈칸의 방향성은 얘는 보라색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인 거죠. 몰랐다면 뭐 더 읽어야죠. 근데 누가 나와? 인과관계 연결어가 나오죠. 인과관계 연결어가 나오면 오른쪽이 중요해. 독서를 독서가 아닌 행위로부터 distinguish, 완전하게 분리하려고 하는 것은 실패한다. 대놓고 써있잖아. 이렇게 쉬운 문장을 통해서 기준이 잡혔다. 아, 잠깐만. 독서를 다른 애들이랑 분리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건 무슨 말이야? 독서를 정의하기 힘들다는 소리고 독서는 다른 애랑 섞이기 쉽다 이런 얘기죠. 게임 끝난 거죠. 뭘 더 읽고 있어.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그 독서라는 용어에 유연한 boundary. 그 무슨 말이야? 독서라는 게 boundary가 이렇게 넓어질 때도 있고 좁아질 때도 있고 유연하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정의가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막 긴 문장들이 나오지만 이 안에 어려움을 강조한대. 이런 사람들이 마주하는 어려움. 이런 사람들 항상 어려움과 마주하게 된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boundary를 경계선을 딱 만들고 싶은 거야. Reading이 시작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reading이야 라는 그 명확한 경계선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만난대. 그 무슨 말이야? 잘 된다는 소리야? 안 된다는 소리야? 안 된다는 소리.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통해서 얘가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다. 하나의 지점으로 수렴한다는 것만 눈치채면 돼. 독서를 명확하게 정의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독서는 뭐야? 스펙트럼으로서. 여기 대놓고 나오잖아. 독서를 뭐로 바라볼 거야? 하나의 스펙트럼. 물론 이게 당신이 스펙트럼이 뭔지 알아야 돼. 스펙트럼 우리가 언제 배워? 우리 가시광선의 스펙트럼 배우잖아. 빨주노초 파남보 쭉 있는 거잖아. 빛은 뭐야? 라고 하면 대답 못하죠. 빨주노초 파남보 스펙트럼 연속의 색들이 다 모여 있는 거야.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어떤 구별되는 어떤 저런 명확한 독서 활동들을 다 accommodate, 수용하고 받아들인 거야. 여러 개가 들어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은 똑같은 말이야. 그럼 독서를 뭐로 봐야 좋은 거야? 보라색 계열이 아니라 초록색 계열로 봐야 된다고. 즉 뭐야? 무한하고 다양하고 정의할 수 없고 유연한 거. 이렇게. 그러니까 정답이 걔가 되는 거죠. 걔가 누군데? 2번. 아주 loose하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죠? 이렇게 뭔가 타이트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loose하게 연관된 어떤 집합이라는 거야. 행동들에. 뭐? 다 같이 belong together. 뭔가 다 같이 속해 함께 소속되어 있는 그러한 행동이라고. 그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경계도 loose한 데다가 야, 들어와 들어와 너도 들어와 라는 어떤 복합적인 녀석이다 라는 뉘앙스를 2번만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확하게 세우셨다면 2번을 골라낼 수 있겠죠. 되십니까? 그래서 정답 2번임을 증명해 드리면서 33번에 대한 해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